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희산 김승학 한국독립사 일대기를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 책의 소제목은 총 팔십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에, 오늘부터는 음, 열일곱 번째 내용인 음, 자연의 정관에서 영감을 연역하던 때라는 소제목을 가지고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구백사 년 음, 내 나이 이십사 세가 되던 봄이었다. 에, 그 어느 날 우연히 자연의 연기에 감응할 수밖에 없는 특별한 시간을 맞이하게 된다. 즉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자연의 정관에서 영감을 이끌어내는 시간을 갖게 되었다. 그때 대자연의 면전에서 시간을 보내며 얻게 되었거나 생각하였던 것들을 붓을 이용하여 그 모습을 아래에 한번 그려내보고자 한다. 아, 집 주변의 작은 냇가 근처를 산책하게 된다. 그곳엔 여러 종의 꽃나무들이 많았다. 아, 잎이 막 피어나려는 작은 나뭇가지들이 봄바람에 아느작거리고 있었다. 대자연의 품 안에서 행복에 겨워 반춤을 추고 있는 것이라고 봤다. 에, 자리 잡고 있는 모양새를 보아 꽃을 사랑하는 사람인 그 누군가가 심어서 갖고 놓은 것들도 있다고 생각을 해보았다. 에, 네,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내일부터 또, 어, 그 다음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